안녕하세요. 사진가 조준입니다. 오늘은 DJI FPV 드론을 구입을 했는데 이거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먼저 왜 이걸 구입했는가에 대해서부터 얘기를 할게요. 저는 원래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5년 전부터 드론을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뭐 인스파이어나 팬텀이나 매빅이나 뭐 이런 드론들이 다 있고요. 그걸로 촬영을 못하는 느낌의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롤이나 피치나 이렇게 막 바꿔가면서 이렇게 막 자유로운 비행에 대한 느낌, 1인칭으로 내가 직접 날아가는 것 같은 비행을 촬영을 해보고 싶어서 이걸 구입을 했고요. 이게 구입을 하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좀 뭐 날릴만하게 배터리 2개 배터리 콤보 추가하고 또 배터리 하나 더 추가해서 총 배터리가 원래 하나 들어있던 거랑 4개를 샀고요. 다음에 DJI Care 2년 동안 3번 30만원씩 주면 교체를 해줄 수 있는 DJI Care를 같이 구입을 했어요. 장바구니에 다 담았더니 메모리 128기가랑 하나랑 해서 다 봤더니 총 가격이 260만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부담인데? 라고 생각도 했다가 어쨌든 결국에는 경험을 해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빨리 사서 경험을 해보고 가능한 안전하게 그 앱으로 시뮬레이션 해볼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연습을 해보고 한번 잘 사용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하면 DHL로 한 2, 3일 내에 집으로 발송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험 약관이랑 이런 게 다 왔고요. 처음에는 이게 M모드로 하면은 보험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보험은 다 되는 것 같고요. 조금 특이한 점은 뭐 나중에 보험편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매빅 에어 같은 경우는 보험을 들면 기체가 물에 빠진다거나 이러면 아예 교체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비용을 내고 교체를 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 뭐 일부만 파손됐을 경우에는 소액만 내고 그걸 교체를 해주는데 FPV 같은 경우에는 그 기체를 잃어버리면 보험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기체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구입을 하면 뭐 온다. 그리고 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DJI Care 시스템은 제가 생각할 때는 무조건 FPV를 잘 하시는 분이든 안 하시는 분이든 뭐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DJI Fly Virtual Flight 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연습을 어떻게 하는가. 그러니까 제가 처음 구입해서 뭐 드론 5년 날렸지만 사실은 FPV를 M 모드로, 아크로 모드로도 하고 M 모드라고도 하는데 그 완전 수동 모드로 드론을 날려보니까요. 이거는 기존 날렸던 거는 전혀 상관이 없이 아예 다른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해가면서 내가 느꼈던 점이나 어떻게 뭐 하게 됐는가 뭐 이런 점들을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서 봬요.
DJI Virtual Flight 앱을 먼저 설명하려고 했는데요. 외관부터 먼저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두 번 정도 추락을 이미 했는데요. 원래는 이런 거 안 붙였었어요. 이런 거 안 붙이고 <laughs> 되게 멋있게 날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한번 추락을 해보니까 조그맣고 까매가지고 시커먼 논에 처박혔는데 이거 찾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엄청 애먹었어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정신 차리고 이렇게 형광색으로 이렇게 이것저것 막 붙여놨고요. 기본적인 거는 되게 단단하고 생각보다 괜찮게 만든 것 같습니다. 이게 속도가 순식간에 2초면 100km까지 간다고 하니까 이게 가속도 붙어서 어딘가에 부딪혔을 때 그 충격이 어마어마할 텐데, 지금 두 번 굉장히 거의 풀 스로틀로 해가지고 부딪혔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습니다. 비전 센서도 깨지고 했지만 그렇게 생겼고요. 조종기는 이게 뒤에 아시겠지만 여기를 커버를 벗겨서 F2, F1, 2를 조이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날릴 때 이게 이상이 있으면 액정에 표시가 돼요. F2를 좀 더 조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제가 조이지 않고 했다가 한번 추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거를 조여주고, 버추얼 플라이트를 많이 하던 분들은 이거를 한번 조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정렬을 한 다음에 조종기 calibration이라고 있어요. 그거를 하시고 꼭 실외에서 진짜로 비행할 때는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고글 같은 경우에 저는 요 고글 요 아랫부분 이 스펀지를 잘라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광대뼈가 여기 이마보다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광대뼈를 처음에는 막 하다 보니까 눈이 충혈이 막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광대뼈가 나와 있고 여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고글 화면이 반듯하게 보여야 되는데 약간 밑에가 들어지게 되는 형태로 돼서 화면을 위로 이렇게 계속 보면서 제가 이렇게 드론을 조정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눈이 밑에가 이렇게 들리면서 눈도 안 깜빡이고 이러니까 막 눈병 걸린 사람처럼 혈관이 막 빨갛게 엄청 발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 연습하고 이거 그만해야 되나 <laughs> 생각까지 했는데, 저는 이제 요 밑에 이렇게 잘라내니까 요 광대뼈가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가 맞으면서 평행이 맞으면서 그 다음부터는 편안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에 맞게 나왔겠지만 이 고글 자체가 커스텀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 맞춰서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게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그냥 이렇게 쭉 뜯어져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쓸만한 본인에 맞는 뭔가가 있으면 그거 붙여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눈이 난시가 있어요. 그래서 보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안경 하나를 잘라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다리만 제거해서 붙여놨는데 아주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뭐 안경 쓰신 분들이라면 포기하지 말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고글이 있는데 고글 전원을 처음에 구입을 하면 고글 배터리가 이렇게 주는데요. 이 고글 배터리를 보니까 9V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USB처럼 생겼지만 보통 USB는 5V로 제가 4.5V, 5V로 알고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꽂고 요 어댑터를 이 고글에 꽂고 요 배터리를 켜주면 전원이 들어가는 형태인데 여기 설명서에 보니까 이게 9V가 나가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9V 1.5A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 보면은 요 USB를 9V, 12V로 바꿔주는 저 어댑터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로모스나 뭐 큰 뭐 좀 대용량 USB 그 배터리가 있으시면요. 여기 보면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출력이 5V 3A, 9V 2A, 12V 1.5A로 이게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꼽아주면 12V로 9.2V가 나오고요. 얘를 똑같이 이렇게 여기 꼽아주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집에서 뭐 날릴 때는 내 팩을 이거 하나 가지고 날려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제 충분한데 집에서 버추얼 플라이트를 몇 시간씩 연습을 할 때는 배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 요거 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뭐 하루 종일 날려도 뭐 문제가 없고, 아이패드 전원이 빨리 떨어져서 못 날릴 정도고요. 뭐 나머지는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뭐 이제 뭐 말 나온 김에 버추얼 플라이트 얘기를 할게요. 저 뭐 비행 시뮬레이션 이런 거를 DJI 그 기본 프로그램 했었는데 그거랑 느낌이 다르고 굉장히 잘 만들어진 느낌이고요. 아이패드가 제가 지금 집에 아이패드 미니가 하나 있고 아이패드 프로가 있는데 아이패드 12.9인치인가? 그 큰 아이패드 있잖아요. 거기서 하면 여기에서도 해상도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아이패드나 iOS 앱이 좀 좋은 프로세스를 지원한다 그러면 3D 이 모델링이 빨라서 그런지 더 좋은 환경에서 할 수가 있으니까요. 버추얼 플라이트 앱 시뮬레이션 할 때도 좀 좋은 앱이 있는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걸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사람은 30시간 연습을 하고 실제로 날려라, 어떤 사람은 50시간을 하고 실제로 날려라 그러는데, 저는 연습 모드는 다 이미 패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실제 그 코스 도는 것 중에 공터에 1번 있어요. 그 공터 1번을 별 5개, 그러니까 최고 등급으로 패스를 했고, 그 다음 단계에 축구장이 있는데, 축구장은 바닥에 밑에서 붙어서 가는 막 이런 코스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첫 번째만 통과를 하고 시간을 단축하기는 더 어렵더라고요. 근데 날리다 보니까 뭐 알게 된 것들이 몇 개 있냐면, 이 카메라 각도가 이렇게 높으면 더 이렇게 각을 숙이고 더 빨리 날아가면서 찍을 수가 있고요. 요 카메라 각이 낮으면 이게 보는 보다 약간만 숙여서 천천히 날리면서 뭘 찍게 될 수 있는데, 이 감이 있어요. 그 감이 조금씩 더 익숙해지게 되고, 나중에 조금씩 더 날리다 보니까 이게 이 뭐라고 하죠? 관성에 의해서 이렇게 날아갈 수 있는 그 궤적에 대해서 머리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관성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카메라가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으면 날개가 이렇게 있겠구나, 여기서 스로틀을 치면 이렇게 이동을 하겠구나, 이렇게 누워있을 때는 이렇게 이동을 하겠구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몸에 좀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FPV 드론의 그 화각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고글을 쓰고 볼 때 그 화각을 이 프로그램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시뮬레이션 앱에 보면 80도에서 120도 정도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120도 정도 되게 보게 하면 되게 광각으로 넓게 보는 어안 렌즈처럼 이렇게 보게 되고, 거기서 얘를 조절하면 화면이 막 휙휙휙휙 돌아가면서 보게 되는데, 처음에 FPV 드론 다른 분들이 촬영해 놓은 거 보면 조금 어지러웠고 어떻게 저거를 촬영하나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한 하루 이틀 정도 하고 나니까 눈이 그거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약간 뒤집혀 있구나. 이게 있구나. 휙 돌아갔을 때, 아, 이 정도 날리고 있구나를 눈이 따라가면서 그걸 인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정도 하고 이제 실제로 날렸는데, 뭐 크게 날리는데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의 시작은 뭐였냐면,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처음에 이제 FPV를 이제 이렇게 hovering해서 이제 그 자유낙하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 모드로 이제 고도를 높여가지고 놓고 딱 날렸는데 바로 추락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처음 날릴 때는 뭐 아무것도 연습도 못 해보고 날리지도 못하고 추락을 했는데, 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 처음에는. 근데 이제 다시 잘 알아보니까 제가 이거 버추얼 플라이트를 막 몇십 시간을 이렇게 연습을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연습을 하고 여기 보면은 조종기가 다시 올라가지 않도록 F1과 F2 장력하고 이거를 조절을 하는 이 뒤에 나사가 있는데, 그거를 버추얼 플라이트 앱에서만 쓰려고 이거를 하고 실제로 이거를 M 모드로 날려본 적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어제 나가서 얘를 세팅을 하고 처음에 날리려고 그거를 딱 썼는데 F2 나사를 더 조이세요. 요 센서 이상하다고 이게 감지가 뜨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육각렌치 그 얇은 거를 집에 놓고 온 거예요. 근데 집에 가기가 귀찮으니까 뭐 버추얼 플라이트 모드에서 잘 날렸는데 뭐 어떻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뭐 경고가 뜨니까 그냥 기체를 껐다 키니까 경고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날렸는데 이게 조종기가 이 센서가 잘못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저도 이제 새로 산 지 얼마 안 되고 뭐 처음 날려보는 거니까 당연히 이 조종기 calibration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집에서 버추얼 플라이트를 연습을 많이 해보신 분이라면 이게 조종기에 대한 이런 것들이 좀 틀어져 있을 수 있으니까 분명히 F2, F1, 2 다시 조절해서 그거 세팅 한번 다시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종기 calibration 꼭 하셔가지고 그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이제 처음에 추락을 했고요. 추락을 하고 나니까 이게 문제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안 찾아보니까 다른 드론들은 지도상에 어디쯤 날아가다 멈췄다 떨어지는 그 GPS 지도가 있는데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지만 얘는 그 지도가 없어요. 그리고 대신에 내 드론 찾기라고 영상을 확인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영상도 이게 떠서 지면을 안 보이는 상태에서 떨어져 버리니까 어딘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laughs> 덕지덕지 뭐 이렇게 붙여놓지 않았어요. 이렇게. 근데 한번 떨어져 보니까 이게 되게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형광색 테이프를 이렇게 다 발라놓은 상황이고요. 처음에 이렇게 한참 위에서 이렇게 자유낙하를 하다 보니까 여기 센서도 깨지고 여기 지금 보이진 않는데 여기가 완전 깨져서 윗부분이 다 깨져가지고 약간 덜렁덜렁 했는데, 이거를 일단 붙여보니까 잘 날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까지 이제 날린 거예요. 이제 뭐 그렇게 됐고요. 오늘 아침에 날려보니까 뭐 그냥 그 정도 실력으로 크게 날리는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제 성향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크로 모드로 한 몇 분 바로 날려보니까 바로 또 묘기 같은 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버추얼 플라이트 앱에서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내려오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는데 바로 플립을 하는데 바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등 뒤로 떨어지니까 프로펠러 4개가 다 휘어진 거예요. 그래서 prop도 다 갈고, 그 다음에 또 한참 또 재밌게 날리다 보니까 이게 바닥에 붙어서 이렇게 빠르게 날아갈 때 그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그게 이제 일반 드론으로 하기 힘든 촬영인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흙이 약간 이렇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흙을 팍 치고 뭐 비행에는 이상이 없었는데 이게 속도가 막 시속이 100km가 넘다 보니까 여기 나중에 와서 보니까 흙도 많이 묻어있고 비전 센서가 이게 앞에가 깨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상태는 여기 뒤에 깨지고 여기 지금 단차가 있어요. 아침에 여기 탁 맞을 때 이게 벌어져서 단차가 있고 비전 센서가 여기가 뭐 깨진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뭐 지금까지 종합을 해보자면 이런 느낌은 한 번도 어디서 경험해보지 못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새가 돼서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내가 비행기가 돼서 날아가는 것처럼 실제로 내가 나르는 듯한 착각을 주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을 어디서도 본 적이 없고, 그 정도 그 전에 제가 써봤던 고글이나 이런 말하자면 가상세계라는 거에 대한 애매함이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고글을 쓰고 날리는데 진짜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게임도 많이 해보고 뭐 이런 것도 많이 해보고 이랬는데 막 슈팅 게임만 막 이렇게 움직이고 저 이러지 않거든요. 근데 얘는 실제로 하면 막 내가 위로 날아갈 때 고개를 위로 들게 되고 뭐 밑으로 갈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움직이게 될 정도로 실제 나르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런 체험을 하고 좋은 화질로 보고 이런 거는 대안이 없다. 그래서 경험을 위해서 사보는 거는 지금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거를 만약에 촬영용으로만 쓴다고 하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이 예전에 봤던 막 그 엄청 좋은 대자연에 가서 그 폭포에서 다이브해서 엄청 빠르게 나르고 뭐 이런 거는 용도가 오케이. 뭐 스포츠카를 따라가면서 팔로잉하면서 뭐를 찍고 막 빠르게 찍고 뭐 이런 거는 오케이. 근데 일반적인 안정적인 영상이나 뭐 보통 영상에는 이게 잘 붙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이 영상이. 그러니까 뭐 광고 영상이나 뭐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뭐 이런 쪽으로는 쓰겠다면 뭐 쓸 수가 있는데, 이거를 해보고 다른 분들 날려보는 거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GPS도 있고 뭐 안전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보자들이 입문하기는 좋은데, 실제 기존에 우리가 봤던 그 막 서서히 날아다니면서 뭘 찍는 거나 아니면 막 역동적으로 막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찍는 그런 거는 기존에 조그만한 그 레이싱 드론들이 더 자유롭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은 일단 입문을 하고 초보자들은 이걸로 연습을 하고 버추얼 플라이트 앱으로 뭐 해서 기본적인 정도 이게 익히고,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실제 촬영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뭐 지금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시스템을 이제 조종기나 뭐 이런 걸 시스템을 갖게 됐으니까 이 기체 말고 현재 날아다니는 조그만한 커스텀 기체들을 여기에 접목을 해가지고 뭐 쓸 수 있으면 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고요. 아, AS 문제. 지금 이거 어제 이렇게 나를 수 없는지 알고 AS 접수를 했어요. 근데 보면은 현재 AS가 되는 데는 DJI 홍대밖에 없다 그러고요. 그 온라인으로 그 5시 몇 분인가 되면 열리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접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FPV 메뉴가 없어요. 그래서 그 전화를 해보니까 메뉴 아무거나 눌러가지고 그냥 그 되는 거 눌러서 접수를 하래요. 접수를 오면은 뭐 이거 AS가 진행이 된다고 그러고요. DJI Care Refresh 같은 경우는 그 080 전화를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택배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081 전화를 하면 거기 보낼 수 있는 주소가 나와요. 그래서 그 보낼 수 있는 주소로 보내주면 요거 교체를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들고 가도 되겠다. 내가 발송해서 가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거기다 입고를 시키면 거기서 확인을 하고 아마 DJI에서 새로 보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 접수는 해놓고 좀 더 연습을 하고 뭐 이제 회생 불능이 되면 보내려고요. 그냥 이게 수리비가 전혀 안 나오는 게 아니고 DJI 케어도 30 몇만 원인데 요거를 교체를 할 때 처음 교체 때는 30만 원, 두 번째 교체 때는 31만 원, 세 번째 교체 때는 32만 원 교체를 주고 세 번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한 한 교체를 안 하는 게 좋으니까 일단 계속 연습을 해보고 이거를 뭐 AS를 발송을 해서 새 걸로 교체를 받는 거로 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게 요즘에 미팅을 몇 번 해보면 이 광고주들이 FPV 드론인지 몰라요. 근데 이걸로 날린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것 느낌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찍어주세요, 이런 요청들이 사실은 지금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경험하고 익숙해진 다음에 이제 필요한 촬영용 드론을 따로 사더라도 시작은 FPV 드론으로 하는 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